No reaction. 구독, 좋아요. 이딴 거 왜 해? 오늘 제가 게임 키자마자 이제 상점에서 또 셰리프 떴나 안 떴나 확인을 하다가 야시장이 떴다는 사실을 드디어 알게 되었습니다. 와, 저는 근데 야시장에서 뭐를 바래본 지가 진짜 엄청 오래돼서 사실 이게 딱 봐도 이제 파란색 초록 색깔은 일단 넘겨야 되잖아. 와, 이거 프로토콜 셰리프면 어떡하지? 일단 요거부터 먼저 까도록 할게요. 와, 같은 것들만 뜨네. 빨간 색깔. 3, 2, 1, Let's go! 제발 셰리프 셰리프 셰리프! 아씨, 제노헌터 오딘이라고? 아, 이거 제노헌터 맞나? 아닌가? 아니, 애초에 확률이 너무 희박하긴 해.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이거 기대를 안 하고 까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not bad인데? 요거 46% 들어갔다, 할인 들어갔다. 이거는 조금 살만하긴 해요. 2580원인데 1394VP니까 이게 한화로 한 3만원대 이거 사는 건데. 아, 노란색은 칼만 뜬다고? 미안해, 나 all skin이라서 잘 몰랐어. 아, 이게 서민들의 삶을 이해하긴 힘드네. 시간 좀 맞춰가지고 하도록 할게요. 오피가 너 뭔데 네가 끼고 물음표를 치냐? 그럼 나도 쳐줘. 아니 오피가 아니 뭐 어쩌라고. 꼬우면 손이 빠르던가. 네, 중국이랑 한국이랑 좀 닮은 게 많은 것 같아. 약간 저런 문화도 보면은 이제 지가 하고 싶은 거 뺏었다고 약간 물음표로 시위하는 거잖아. 나는 근데 바로 진압 트럭 보내가지고 다 밀어버리긴 하는데. 나 인성이 왜 이러지? <laughs> 나 인성이 왜 이러지? 여러분들 저 진짜 이번에서 새 사람 되고 돌아올게요. 약간 정신이 이상한데 지금? 아니 그냥 뭐 물음표 한번 친다고 해서, 근데 그것도 화날 일은 아니거든 솔직히. 그냥 픽이 좀 꼬였네 이러고 넘어가면 되는데 지금 벌써부터 막 뭔가 이 쿠데타를 진압하려는 그런 탱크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참 무섭네요. 두 마리 캣! 완전 모든 사람이 lag 걸리는구나 지금. 오늘 발로란트 자체의 문제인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렉이 안 걸리는데 너는 왜 그따구로 쏴 총을? 오, 반응 빠르다. 잘하네. 체임버 형 일단 알겠어. 반응 느낌이 있다. 나 같은 괴물 부류인가? 오케이, 좀비 모드 on. Fly to the sky, bitch. 아, 오늘 맞다. 조준선을, 오? 이 색깔 괜찮네. 이거 약간 쌈박한데? 00FF69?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어 이 뭘 그걸 따라오고 있어. 너 죽을래? 내 궁은 카미카제야. 아까 텄어. 아까부터 내가 느낀 건데. 와, 눈총을 부수는 것조차 못. 너는 발로란트 돌리지 말고 에임랩부터 해, 친구야. Grid shot이라고 동그라미 표정 나오는 거 있거든. 그거 좀 해야 될 것 같아. 와, 바로 안 들어가서 궁을 시킬 생각을 야, 너 또라이구나, 너. 와, 적팀 소바도. <laughs> 아, 오늘 starter pack들 많은데? 미쳤는데? 양팀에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이 아이소는 좀 잘하는 애가 맞고 레이나도 좀 잘하는 애가 맞는 것 같아. 근데 킬조이 KO, 우리 팀 킬조이 KO, 적팀 소바, 이 세 명은 확실하게 구매했다. 안 사고는 나올 수 없는 vibe야 이거. 아무리 초월자라고 하지만 이건 진짜 심하지. 진짜 대갈통 깨주고 싶네. Moving 지렸지. 왼쪽 오른쪽 1픽셀 나노픽셀 moving.
킬조이 부럽다. 공짜 피드백이라니.
그니까 진짜 감사하게 여겨야 돼. 욕도 여러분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다. 그런 거예요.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내가 우리 팀한테 애정이 없었으면 이렇게 말 안 해.
장정윤님 감사합니다.
야야야, 총 먹어. 병 더둔 도류해기 지러리 꺼져. 나. 아, 그니까 고개를 들지 말라고. 머리가 높구나. 내가 진짜 근데 발로란트를 엄청 toxic하게 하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사실 발로란트라는 게임을 엄청나게 toxic하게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 것 같긴 해요. 원래 이 정도까지 마냥 욕하면서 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 좀 약간 독보적인 캐릭터랄까? 제가 만약 살아 돌아오지 못한다면 말이에요. GG! 총알자 2, let's get it! 저 못 잡으면 안... 아, 진짜 뭐라도 좀 do something you dumb bitch! 죽어. 죽어. Last 여기거든요. 그럼 여기다 연막 하나 쳐주고 다시 살아나버려. 예도텐세 노주츠! 아씨, 오른쪽이었다.
와, 아, 아쉽다. 할 거 다 했는데. 아, 왜 뒤에 있는 애들이 다 죽었지? 트랩 안 깔고 뭔 물음표야. 누가 보면은 뭐 내가 허트집 잡는 줄? 사이퍼 하는데 A 뛰는데 A에다가 트랩 안 깔면 그게 사람이야? 나 이제? 그렇죠. 있을 거 뻔하거든요. 내가 일부러 연막 깔아놓은 이유가 있지. 연막을 깔아놓으면 이렇게 쥐새끼 마냥 오히려 그 연막 저거 이용해야겠다 하고 먼저 피킹 안 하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1대3 상황에서는 사실 들어오는 거 하나를 잡고 다시 들어가서 저기 올 때까지 하나 잡고, 그러니까 한 번 들어갈 때 들어가고 빠질 때 빠질 줄 알아야 되는데.
벤키님 슈퍼채팅 2,000.
예도텐세 노즈트! 이것도 lurking이겠다. 오. <laughs> 아, 깜짝이야. 솔직히 딱 3명 잡았을 때 에이스 각인가 싶었는데 역시나 응 아니야. 바로 컷당해버리면서.
형, 나 17일에 생일인데 형 입원하고 언제 퇴원인지 불명확해서 미리 축하받고 싶어.
<laughs>
그래서 그런데 돈은 적지만 축하해줄 수 있을까? 15살 희재야. 그리고 늘 좋은 일 가득하길 바라. 화이팅!
아, 돈은 적지만 축하해줄 수 있으니까 이거 웃기네. 나 악덕한 놈인 것 같잖아. 아니, 나를 왜 자꾸 이상한 로 만드는 거야 니들이. 내가 돈 없다고 축하 안 해준 적 있어? 어? 혹시 근데 10,000원이니까 어디까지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아. 근데 내가 만약 혼자 남았는데 헤드헌터 총알이 없다면 나는 총을 못 쓰는 거 칼 들어야 되잖아. 와, 그런 상황 X질한데? 나 중국인 형들한테 진짜 살해당할 수도 있겠는데? 근데 정지 안 먹었으면 진짜 무조건 불멸이긴 해. 야, 한 명도 미드로 안 와? 아, 진짜로? 아니 근데 우리 팀 왜 체크를 안 하고 그냥 설을 박아? 얘들아? 아니 이걸 왜 다 죽어주지?
아니 왜? 아니 근데 야 이게 근데 진짜 개신기한 게 우리가 mid를 다 먹었는데 그럼 CT로 5명이 빼고 갔다는 거야? 야 VCT야? 아 뭐 한 명쯤은 보통 올 수밖에 없는데? 난 모르겠다 이.
还剩一名敌人。
나 이제 얘네 mid도 절대 안 건들고 CT로만 백업 다녀. 야 진짜 개악질들 만났다. 큰일 났다. 야 허점이 없네. A에서 B로 갈 때도 B에서 A로 갈 때도 지금 허점이 없다. 미친놈들이다 그냥. 그래 차라리 다른 총 쓸 바에는 뒤지는 게 나았어. 명예로운 죽음 좋았다 루이나. 이거 처먹어. 당장 입에 넣어. 니 거야. 싸가지 없게 이씨. 어디를 가야 되는 거냐 이거. 죽어 이 야. 루이님 발로란트 말고 다른 게임 go go. 너네 내꺼 제발. 아 진짜. 사이! 아 지렸다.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따리 띵땅땅.
一人。方获胜。
아 맞다, 내 친구 오늘 청첩장, 아니 청첩장이란다, 돌잔치 초대장 왔더라고. 친구 아들내미. 아들내미라니까 욕같네. 5월에 한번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님들 친구면 형수님이에요 재수씨예요? 뭐가 맞아요? 친구 와이프랑 본 적이 없거든? 친구 와이프는 난 몰라. 그 나랑 아예 일면식이 없어. 근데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아, 안녕하세요, 저 땡땡이 친구인데요, 오늘 돌잔치 왔습니다. <laughs> 난 처음 보는 사람들이랑 인사 안 하거든. 근데 내가 돌잔치를 초대받았는데 가가지고 순 없잖아. 그러니까 뭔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외쳐 갈루인? <laughs> 미친 새. 아 이거는 뭐 이제 국룰이죠. 야, 이 나이다. 아 재수씨 처음 뵙는데 이거 뭐 선물이라도 사가야 되나. 아, 근데 내가 친구한테도 말했지만 나 국세청에 쫓기는 남자라 선물 못 산다고 했어. 돌잔치도 신용카드 할부로 할까 생각 중. <laughs> 3개월 무이자로 끊어주세요 돌잔치 비용.
你没事吧？
아, 나 저 왜 진짜 모든 인생이 말린다. My life is broken. 난 찌그러져 있어 제발 레이즈야. 아, 진짜 머리가 높다 진짜 레이즈야. 대가리 진짜 치켜들고 있는 거 보고 있으면은 흑섬 마렵다고 레이즈야 너한테. 아, 치. 아니 이거 할 때마다 왜 점프 shot 쳐맞냐 계속. 아, 점프 뛰면서 쏴버려 그냥. 아, 미친인가봐 그냥 진짜로. 그니까 사이퍼 lurking. 야, 이거 진다고? 아이 진짜 이건 지면 신고야. 말도 안 되죠. 이거는 질 수가 없죠. 와. 오. 오. 아.